근데 이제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면서 특히 20학번 이후에 이게 좀 되게 심해진 것 같더라고요. 조금 할애를 하고 그 나머지 시간을 이제 시험에 투자하는 게 훨씬 맞거든요. 다양한 학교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학교 때 아니면은 정말 쌓을 수가 없는 경험이에요. 이 세 가지는 무조건 하세요. 안녕하세요, 짐니입니다. 오늘은 이제 대학생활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8학기를 다 수료했고 곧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. 거의 뭐 대학생계 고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. 제가 이제 대학생활을 다 해봤을 때, 아, 내가 이거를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, 아니면 아, 이거는 진짜 강추드리고 싶다, 이런 거를 좀 모아가지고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다가 대면이 된 거잖아요. 대학생활을 이제 대면으로 해야 되는데 좀 이런 거에 관련해서 물어볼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저 같은 화석은 <laughs> 더더욱 없을 거고. 그래서 저의 대학생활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약간 친한 선배, 친한 언니, 누나의 입장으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하고 싶은 말은 너무너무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진짜 아, 이 꼰대는 뭐야 이럴까봐 <laughs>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좀 추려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새내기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할 게 아마 교내활동, 동아리, 그리고 알바 이런 것들을 해야 하는지, 하면은 뭐 재밌는 걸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스펙을 위해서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 세 가지는 무조건 하세요. 이걸 해야 되는 이유를 아예 통틀어서 세 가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안 해서 남는 아쉬움과 후회가 되게 커요. 저는 제 대학생활을 돌아봤을 때 솔직히 엄청 많이 활동을 했다고는 못해요. 왜냐면 일단 제가 굉장히 집순이기도 하고 제 8학기 중에 5학기는 대면이었지만 나머지 3학기는 비대면이었어요. 누가 정말 말도 안 되는 <laughs> 병이 와가지고 비대면이 될 줄 알았겠냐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 아니면은 아, 나 이거 나중에 해봐야지 라고 했던 것들을 정말 다 못하게 됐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1, 2학년 때는 정말 시간이 많은 편이에요. 뭐 고등학교 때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고3 돼서 막 아, 그래 고1 때 정말 시간 많았지, 그때 더 놀걸 막 이랬잖아요. 그래서 저처럼 아, 그냥 나중에 해야지, 아니면은 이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뭐 시간이나 여력이 있을까? 약간 이런 고민이 들 수 있지만 저는 무조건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도 교내 활동이랑 동아리랑 알바 다 해봤는데 저는 제가 했던 활동 중에 해서 후회한 거는 하나도 없고 정말 안 해서 아, 왜 그거 안 했지라고 후회하는 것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아쉬움과 후회가 남지 않게 요 세 개 중에 정말 하나라도 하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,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인맥이 형성됩니다. 이제 교내 활동 그리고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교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소속된 과뿐만 아니라 다양한 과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다양한 나이대도 만날 수 있겠죠. 그래서 새내기 때 들어가면은 진짜 다 선배님들이잖아요. 그래서 응애 나 새내기 하면은 선배님들이 어구구 하면서 정말 잘 챙겨주고 정말 도움을 많이 주실 거예요. 그래서 학교 내 다양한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교양을 듣는데 이 선배님이 그 교양을 들어서 족보가 있어요. 그러면은 뭐 족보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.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정말 사람 자체가 남아요. 교내 활동이든 동아리든 특정 큰 목적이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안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게 친목이거든요. 그 안에 구성원들이 되게 친하고 화목해야지 뭐 일도 잘 할 수 있고 이런 거니까 다양한 학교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동아리 같은 경우는 정말 친목이 <laughs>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막 술자리도 많고 공연이나 이런 게 있은 다음에 이제 뒤풀이도 있고 뭐 이러는데 그때 이제 재밌게 놀고 막 친해지고 이런 게 정말 많은 추억이 됩니다. 그리고 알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학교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우리 학교 얘기하고 너네 학교 얘기하고 어머 그렇구나 막 이러면서 또 막 친해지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학교 사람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외부 사람들이랑 이렇게 친해질 수 있고 나중에 또 그게 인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인생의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소중한 경험이란 게 단지 뭐 스펙이나 뭐 그런 것만을 쫓는 게 아닌 진짜 찐 경험을 말하는 건데요. 여러분, 저는 좀 충격받았던 게 이게 아무래도 비대면 상황이 그대로 흘러와서인지 1학년 때 진짜 안 해도 될 것들을 너무 많이 걱정하시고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저 1학년인데 학회 들어가고 싶어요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저 스펙 쌓으려고 동아리 들어갈 건데 추천해주세요 뭐 이런 글이라든지. <gasps> Oh my god, don't you know you're freshman?
Oh my gosh, don't you know I'm a savage?
<laughs> 아니 진짜 여러분들은 새내기예요. 뭐 스펙 그런 거는 솔직히 진짜 조금 뒤에 해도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. 어떻게 1학년 때부터 내 목표는 이거야, 나는 이 스펙을 쌓을 거야, 띠띠띠띠 하고 <laughs> 스펙을 쌓겠어요. 다 여기서 경험해보고 저기서 경험해보고 그런 경험들이 이제 누적돼가지고 나를 찾아가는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교내 활동에서 MT를 간다든지 뭐 동아리에서 밤새가지고 공연 준비를 해서 멋지게 공연을 한다든지 이런 경험들은 대학교 때 아니면은 정말 쌓을 수가 없는 경험이에요. 따라서 교내 활동 뭐 해야 돼요? 뭐 동아리는 어디 들어가야 돼요? 이런 질문을 본인한테 해보세요. 내가 진짜 재밌게 할 수 있는 거, 정말 뿌듯하고 보람차게 할 수 있는 거, 그런 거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알바 같은 경우에는 뭐 학원 조교 아니면은 과외, 좀 정적이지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알바가 있고, 음식점 알바, 뭐가 있을까요? 뭐 영화관 알바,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고 약간 서비스 제공을 하는 그런 알바, 이렇게 나뉘잖아요. 그래서 사실 약간 목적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좀 돈을 많이 벌고 싶다, 그리고 좀 살짝은 몸이 편하게 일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이런 과외나 조교 같은 거를 하시면 되고, 나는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, 조금 더 직접 부딪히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서비스직 알바를 해보시면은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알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학년 때 아니면은 좀 하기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아무래도 여기서 하는 일 자체들이 많이 서 있기도 하고 또 사람을 응대하는 거다 보니까 좀 기력이 많이 딸리고 약간 그렇거든요. 근데 무엇보다 가장 값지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작은 하나의 사회를 경험할 수 있는 계기가 돼요. 내 상사랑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고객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그리고 알바 동료들과 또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훨씬 배워가는 게 좀 많다고 생각은 해요. 당연히 어느 알바든 내 시간과 내 노동, 노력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다 추천하지만 여러분들의 성향과 목적에 따라서 알바는 뭘 할지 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누군가는 이럴 수도 있어요. 아니, 그러면은 뭐 놀기만 하고 남는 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정말 저학년 때는 그 하나하나의 경험을 하면서 그게 토대로 나중에 내 자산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내 이만큼의 경험을 바탕으로 아, 내가 뭘 좋아하는지, 아, 내가 뭘 할 때 흥미있어 하는지 이런 걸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일을 하면서 나 이거 좀 적성에 잘 맞는다. 이 길로 가볼까? 이렇게 진로를 찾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재미로 했던 일이 나중에 스펙이 될 수도 있고 정말 그 경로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이게 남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1, 2학년 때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기를 추천드려요. 똥똥똥 세 가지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방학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1학년 분들이 방학 때 뭐 할까요? 이렇게 질문하는 게 아니고 방학을 어떻게 하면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요? 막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놀면서 알차게 보내세요. 이쯤 되면은 이제 아니 이 사람은 뭐야? 그럼 계속 놀라는 거야? 네, 맞습니다. 노세요. <laughs> 여러분 정말 1학년 때는 그냥 노는 게 남는 거예요. 정말.
저 기계도 놀래요. 놀라고 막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암튼 1학년 여름방학 때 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. 저는 1학년 여름방학 때 자격증을 땄습니다. 와우. 왜 자격증을 땄냐고요? 왜냐면은 놀 친구가 없었거든요. 너무 눈물 나는 얘기네요. 제 친한 친구들이 정말 다 재수를 했어요. 방학 때 막 다른 사람들은 다 여행 가고 놀고 이러는데 저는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도 같이 갈 친구가 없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방학 때 뭘 할까 하다가 그냥 뭐 자격증이나 하나 따자 해가지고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을 땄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기죠. 놀라고 해놓고는 본인은 자격증 따고. 근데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격증을 딴 거를 뭐 후회를 하는 건 아니에요. 막 직접적으로 이 자격증을 쓸 일은 없었어도 이력서에 자격증 하나는 이렇게 기입이 돼가지고 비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. 사실 이런 것들은 추후에 나중에 필요하면은 딸 수 있어요. 근데 방학 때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끼리 그냥 막 하면서 여행하는 거는 1학년 때 말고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은 여행을 정말 짬내서 가야 되기도 하고 막 여행 가서도 뭔가 편하게 있는 게 아니고 아, 갔다 오면 또 현생 살아야 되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조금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1학년 입학 전 겨울방학 그리고 1학년이 돼서 여름방학 요 두 방학은 정말 하고 싶은 거를 다 해도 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. 학기 중에 사실 뭐 수업, 과제, 시험 뭐 요런 게 좀 부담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나는 학기 중에 많은 걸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방학 때 아 진짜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 좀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다 이루어 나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말 그대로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거죠. 저는 이제 수능 끝나고 작성한 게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겨울방학 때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끼리 여행 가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 그리고 친구가 없더라도 혼여행 얼마든지 갈 수 있죠. 요즘 저희 대한민국 저희 철도랑 저희 교통수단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혼여행도 너무 좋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맛있는 거 먹는 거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미식 투어 해가지고 서울에 저기 맛집 뭐 여기 맛집 뭐 이러면서 막 다니셔도 되고요. 그래서 뭐 정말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으셨던 거 방학 기간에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민을 했어요. 아, 이것도 말해주고 싶고 저것도 말해주고 싶고. 근데 이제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면서 특히 20학번 이후에 이게 좀 되게 심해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름하여 고사 마인드 버리기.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여러분들이 그 고등학교 수업을 비대면으로 하면서 뭔가 대학 수업도 그렇게 진행이 되니까 약간 그거에 익숙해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과제, 시험 이런 거에 대한 뭐 스트레스? 이런 게 좀 심한 것 같고 되게 많이 신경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사실 뭐 시험 공부를 그렇게 한다, 그거는 뭐 그렇게 문제가 아닌데 과제, 퀴즈 이런 거는 배점이 되게 작단 말이에요, 시험에 비해서. 그래서 그거는 약간 조금 할애를 하고 그 나머지 시간을 이제 시험에 투자하는 게 훨씬 맞거든요. 이것도 이제 그 대학생활 짬바가 굉장히 찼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시험 기간 때 보통 1학년 때는 2주 동안 공부해요. 근데 이제 4학년이 되잖아요. 그러면 2주가 아니고 이틀 합니다. <laughs> 에이, 무슨 이틀이야. 뻥치지 마 하죠. 감동 실화예요. 왜 그러냐면 이제 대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대학 시험 공부 그리고 뭐 과제 이런 걸 준비하는지 아는 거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1학년 때는 너무 그 고등학교 때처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과제나 퀴즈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좀 덜 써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여러분, 1학기 때 특히 날씨 너무 좋잖아요. 막 4월에 벚꽃 피고 막 그러면 막 학교 이렇게 나무에 벚꽃이 핀단 말이에요. 그럼 거기에 가가지고 친구들이랑 야, 사진 찍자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벚꽃 꽂고 막 하나 둘 셋 이런단 말이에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일 막 까르륵 까르륵 이러면서 <laughs> 너무 행복할 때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1학년 때가 제일 명량할 때니까 너무 공부랑 학점에만 몰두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학점이 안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. 다만 대학 생활에서는 학점보다 중요한 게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새내기 때 누릴 수 있는 거, 대학생 때만 누릴 수 있는 거, 그런 거를 마음껏 해보시고 많이 경험해보시고 그걸 통해서 좀 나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생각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대학생활을 다 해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을 전해봤는데요. 사실 저는 이제 정말 대학생활이 끝나가지고 다시 못 돌아가지만 이걸 보는 여러분은 가능합니다. 사실 누구나 그렇듯이 어떤 시간이 지나고 돌이켜보면은 아, 이 부분 조금 아쉽다, 후회된다 하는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 아쉬움이 정말 조금만 남게끔 여러분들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정말 행복한 대학생활 하시고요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